자, 한 가지만 요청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가끔씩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친구들이랑 야, 너 팰리세이드 살래? 산타페 살래? 벤츠 살래? 비엠 살래? 좀 잘 나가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어, S클래스 살래? 어, 뭐 비엠 칠 시리즈 살래? 고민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희도 늘 항상 합니다. 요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laughs> 그 뭐 로또 되면은 아, 한 십오억 들어오는데 예, 뭐 할까? 이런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해보신 적 있어요? 피디님?
아, 해본 적 있죠.
예, 로또 당첨되면 뭐 하실 거예요?
아, 집 살 거예요.
집 살 거예요? 아, 집. 저는 어렸을 때는 막 차 바꾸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집 사고 이렇게 좀 이렇게 돈 좀 챙겨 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을 좀 왜, 왜 드리냐면 이런 것들은 다 가격 대비 성능을 좀 비교하는 거죠. 근데 오늘 준비한 차 여러분 진짜 좀 깜짝 놀라실 건데 이 차가 이 가격이 진짜 맞나 싶어요. 저도 의심했거든요. 이 차량 그냥 거의 시세가 무너졌다라는 의미를 좀 떠나가지고요. 야, 가격 그냥 미쳤다. 예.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이런 차는 거의 처음 보셨을 겁니다. 아, 예상을 하고 오늘 진짜 이 가격이 맞나? 의심하실 겁니다. 예, 의심하셔도 되는데 진짜 이 금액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크라이슬러의 이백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크라이슬러입니다. 크라이슬러의 이백이라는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중형급 세단이고 휘발유 차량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얼마에 가져가실 수 있을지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어, 예상을 한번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프로필이 올라갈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매입가 이하 수준으로 지금 가져온 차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사실 그냥 타시다가 판매를 하셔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친구한테 파시면 훨씬 더 잘 받으실 수 있는 <laughs> 예, 딱 그 정도로 오늘 괜찮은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한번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십오 년 삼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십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금액을 빨리 말씀드리고 싶지만, 자, 먼저 이제 오일류에서 볼게요. 어, 누유 없어요. 와, 타의 하체 누유 성능표서 없고, 사고 있냐? 사고도 없습니다. 사고도 어, 없는 차량이고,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크라이슬러 이백이고 이 점 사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육백구십.
육백구십만 원에 이 수입 중형급 세단 프로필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래서 거의 뭐 요 정도 금액이면 그냥 거진 가져가셔라. 예, 매입가 수준 이하 정도 될 겁니다. 예, 아무튼 정말 저렴하게 오늘 가져가실 수 있는 크라이슬러의 이백 보여드릴게요. 외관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크라이슬러를 딱 떠올리시면요, 사실 삼백 씨 모델이 굉장히 유명하죠. 뭔가 약간 롤스로이스 축소판. 외국에서는 삼백 씨 같은 경우에는 막 약간 좀 이렇게 외국 갱스터들이 많이 좀 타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삼백 씨보다, 아, 삼백 씨 모델도 있긴 하지만 에쿠스가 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뭐 아무튼 미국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먼저 전면 모습 보여주세요. 자, 일단 크라이슬러에서 나온 이백 모델이고요. 어, 휘발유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각보다 외관 디자인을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사실 크라이슬러가 디자인은 좀 괜찮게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좀 뽐을 못 내고 있어요. 이제 크라이슬러 그리고 뭐 사실 뭐 포드의 뭐 포커스 뭐 혹은 포드의 몬데오 뭐 이런 차량들은 사실 해외 나가면 거의 그냥 국민차처럼 많이 이용들을 하시는 차량인데, 사실 우리나라는 또 자동차를 생산하는 나라로서 현대기아가 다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애매한 포지셔닝이기 때문에 약간 판매율이 좀 저조했고, 이런 차량들을 대체할 수 있는 사실 국산 차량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실 성공한 브랜드, 성공한 차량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실은 금액이 오늘 이 육백만 원이라는 금액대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 사실 오륙백만 원대 여러분들께서 차량을 사, 찾아보시면 요 정도 일단 프로필 나오는 차량은 없습니다. 아, 없고요. 그래서 중고차를 결국에는 이러지. 야, 이 차 만약에 한 팔백, 구백이면 사, 안 사? 안 사죠. 네, 근데 계속 내려가. 육백? 아, 칠백? 육백? 요 정도면은 어? 이렇게 싸다고? <laughs> 모닝이 오륙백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 이거 뭐야, 한번 봐야겠다, 이런 의미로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이트 컬러의 외관도 깔끔하고요. 다 전면부는 헤드라이트 엘이디, 전방 센서까지 다 올라가져 있는, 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측면부, 그러니까 저희도 아파트에 있는데 생각보다 이백 모델 많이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집 주차장이 많은데 탑 쪽에는 이렇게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 휠도 이렇게 깔끔하게 기스도 없습니다. 타이어 잔유량도 좋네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고, 실내 공간도요 확보가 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옵션도 괜찮고, 일단 가죽 시트는 이제 검정색 블랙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열의 공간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이 열도 사실 지금 외관하고 실내 상태는요 거의 퍼펙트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정말 깔끔하게 좀 잘 운행을 하셨고, 거의 개인이 좀 운행을, 어, 하셨던 것 같네요. 타이어는 또 십칠 인치, 뒤쪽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잘 좋습니다. 그래서 애매하게 만약에 지금 내가 한 뭐 오륙백 선으로 뭐 국산차 혹은 수입차를 알아보고 계셨다 하셨던 분들이 계시면은요, 오늘 준비한 요 모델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다른 건 다 떠나서, 다른 건 좀 떠나서 중형급 가솔린 세단인데 가격이 육백만 원대라는 거는 정말 좀 매력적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뒤쪽에 이제 이렇게 에, 리어 램프 부분도 디자인 좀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크라이슬러의 이렇게 브랜드 로고 마크도 어, 괜찮지 않습니까? 어. 자, 트렁크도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빠진 모델이고요. 트렁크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네요. 그래서 어, 크라이슬러 피디님은 브랜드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봤죠.
들어는 봤어요? 크라이슬러 어떤 모델 들어봤어요?
삼백 씨가 가장 대표적인.
삼백 씨. 어떻게 생각했어요, 차?
어, 그냥 좀 고급 세단?
고급 세단? 고급 세단 이미지가 있었는데 사실 어느 순간은 약간 이제 뭐라고 표현해야지, 좀 어깨형들이 좀 타고 다니는 <laughs> 그런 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백은 확 달라요. 그냥 무난하게 뭐 무난하게 남성분 여성분 상관없이 그냥 구매를 하셔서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연식 키로수가 일단 너무 짱짱한데 다시, 다시 한번 말하겠네요. 금액 너무 많이 해서 이야기 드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육백구십 전액 할부 뭐 탁송거래 다 가능합니다. 예, 전화문의 주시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고요. 와, 약간 숨어있는 보석 같은 느낌입니다. 실내 정말 깔끔하게 잘 운행을 하셨네요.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또 감사하게도 전동 시트 올라가져 있고요. 라이트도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해서 아래쪽에는 뭐 이제 안개등하고 트렁크 버튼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왼쪽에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까지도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블랙 시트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 대시보드도 정말 또, 어, 훌륭합니다. 깔끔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올라가져 있고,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올라가져 있지는 않고요. 후방 카메라도, 후방 카메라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후방 카메라는 중간에 액정으로 사용, 사용, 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앞쪽에 전방 센서 버튼 올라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에어컨, 오토 에어컨 버튼, 브이디씨 기능 들어갈 거고, 버튼 시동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라이슬러의 이백 모델, 오늘 십만 킬로미터 주행하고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금액 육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크라이슬러 이백 모델 육백구십입니다. 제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